공지 안 올렸잖아.
그러니까
아니, 왼손 밑에 있고, 오른손 밑에 있고, 오른손 밑에 있고.
공지를 생활 안 하고 따라다니고 있어.
천천히.
아, 내년에 많이 칠게요.
자, 손 바꾸고.
올해 다시 났으니까.
오케이, 발 바꾸고.
아, 내년에 많이 해야지.
나는 이 큰일 났어요. 하루하루 이게 힘들어지니까.
아, 자주 안 하니까 그렇죠.
자, 왼발 내려오고.
아, 상구님은 열심히 하시잖아.
상구님은 매일매일 하니까 걱정 없어.
상구님은 뭐 하드필도 막 하고 열심히 하시지.
왼손 더 위에.
하고 있어요? 레이더에 걸려들었어 전부.
오른손 조금 더 올리면 더 좋지.
다 동향 파악이 딱 돼요.
오른손 조금만, 오른손 조금만 더 올려봐.
재밌게 하세요.
오늘 그 인원이 많이 가더라고 거기.
우리 7명이에요.
그러니까 뭐 자기도 선택하는 거야, 안 그러면 따라갈 거야.
오른손 조금만 더 올려봐.
아, 저는 오늘 들러리예요.
됐어. 오케이.
예, 안녕하셔.
예, 재밌게 하세요.
나라님 내려가서 소주 잘 마시게 잘 마시고.
조금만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오른손 조금만 더 가라니까.
나라님하고 소주하고.
뭐
한 번 해, 왼손 한 번 해.
나머지
상구님 내가 이러면은 떨어질 것 같아.
내 그리 올라갈까?
오케이, 발 바꾸고, 발 바꾸고.
자, 화이팅. 예.
즐겁게 하세요.
오케이, 왼손 깊이 넣어. 오른발 올리고. 됐어, 왼발 당기고. 그러지.
향 높이 하는 게?
하나만 들어가지고. 생각보다 안
됐어, 내려와.